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 일 목요일이죠. 안녕하세요, 샤를입니다. 어제 오랜만에 마이크로 돌아왔고요. 오늘도 역시 마이크를 켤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마이크를 켜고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. 라고는 했는데 말이죠. 이게 새 이벤트가 있나요? 아, 뭔가 있긴 한데, 아, 글쎄? <laughs> 어, 예, 좀 그렇네요. 해서 일단 진행은 할 텐데, 진행은 할 텐데 말이지. 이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오늘 일과부터 진행을 한 이후에 가보도록 합시다. 마이크 상태가 오늘도 좀 뭔가 이상한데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, 이상하네.
결과 시
요즘 마이크를 안 쓰다가 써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먹먹한 느낌이 좀 들죠. 이게 왜 그럴까? 마이크를 바꿀 때가 됐나? 마이크 별로 쓰지도 않았는데 바꿀 때가 됐다는 게 조금 그 시기합니다. 아니길 빌어야죠 뭐. 여튼간에. 해서 일과 진행을 한번 해보고요. 백사였으니까 바로 그냥 레진 두 개 만들고, 어차피 뭐 지맥 경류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녹여놓습니다. 유라 대비할 게 이제 이거 잡아야 되는데, 얼음 무상. 무상얼음을 잡으면 에일로이하고 이제 유라만 쓰죠. 그래서 잡기는 해야 되는데 지금은 타이밍이 안 나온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네요. <clears throat> 해서 예, 저거는 이제 유라를 뽑고 나서, 유라를 뽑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지금 사실 뽑을 수 있을지 아니면 픽돌 당하고 울고 있을지 어, 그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저 무상의 얼음은 잡지 않는 쪽으로 하고, 다음 유라 가챠 때 유라 놓치면 그냥 유라는 내 운명이 아닌가 보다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해서 유라가 뽑히길 바라는 수밖에 없죠. 그런 이야기였고요. 지금은 이제 일과를 진행할 때가 됐습니다. 오늘의 일과는 이제 저 이벤트가 시작하는 줄은 모르고 일단 들어오긴 했는데, 저 이벤트 하는 것까지 해서 좀 일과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뭐, 음, 농래 두 개는 저녁 때 붙여서 털도록 하고, 어, 귀찮아요, 사실. <laughs> 아, 너무 귀찮아. 어. 이게 레진 터는 게 여장, 여간 귀찮은 게 아닌데, 심지어 템도 잘 안 나오니까. 템이 나오기라도 하면은, 아, 이거 좀 할만하겠는데? 이러고 좀 할 텐데, 쓸만한 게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. 그죠? 세팅에 나오려면은 치확 치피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공격력 붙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어, 지금 레이저, 레이저가 아니라 지금 템 세팅 자체가 좀 원충이 좀 높게 나왔어요. 그 무기를 생각하더라도 지금 무기에 붙은 게 삼십육 퍼센트인데 여기서 사십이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예, 살짝 높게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, 물론 이제 유라 이런 거 할 때도 좀 필요하긴 합니다. 이 뭐냐 다시 유라를 할 때도 이제 좀 원충이 필요한 옵션이긴 한데 그렇게 막 원충의 비중을 두고 파밍을 해야 한다까지는 아니라서 지금 이거보다 높아도 좀 애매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유라도 늑말 아니면 지금 이건데 천공 지금 보이시죠? 이건데 유라는 늑말 쓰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사실. 근데 좀 세팅을 해봐야 알겠죠. 그래서 창백 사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쨌든 창백을 돌아야 되는데 창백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, 템 세팅이 망했어요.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템 세팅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뭐 어쩌겠어요. 계속해서 도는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내 귀찮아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있다는 거, 그런 이야기였고요. 이건 거리 잘 재서 이쯤에서 쓰면 그렇죠.
징벌의 빛.
안 맞죠? 라이덴 이가 범위가 대단히 넓기 때문에 괜히 라이덴 라이덴 하는 게 아니에요. 진짜 궁딜이 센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범위들 자체가 범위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음, 이거는 여기서 이거 쓰면은 화염꽃 켤 수 있고, 레일라 방어막 생길 때 타격이 좀 있더라고요.
방해하지 마세요.
그래서 레일라도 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, 잠이나 자라 그러고요.
별의 가호.
안전운송 법칙은 대충 이렇게 끝내면 될 것 같아요.
차가운 별.
다시 잠이나 자고. 레일라도 참 이쁘게 잘 나오긴 했는데 어, 막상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레일라의 용도가 어, 제가 잘 쓰고 있는 거지 사실 다른 분들은 레일라 자리에다가 이제 뭐 종려를 넣는다거나 하죠. 요즘에 또 키라라 나와가지고 좀 이제 풀속성 채용할 때는 키라라 이런 식으로 가기도 하는데, 백출이나 백출, 백출 잘 쓰고 있나 사람들? 어, 사실 백출 관련해서 조사를 해본 적이 없다 보니 지금 사람들이 백출을 잘 쓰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. 그래서
도망칠 수 없다.
뭐 백출 잘 쓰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, 흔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, 근데 백출이 나쁘진 않을 거예요. 예. 성능이 나쁘다던가 하는 그런 하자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하자가 이제 캐릭터 외모에서 나오는 캐릭터죠. <laughs> 캐릭터 스토리도 뭔가 애매해 사실. 좀 원신 쪽으로 스토리가 좀 전개되는 게 취향인 분들은 아무래도 백출 스토리도 좀 마음에 들었을 것 같은데, 저는 애초에 이쪽으로 좀 전개가 되는 방식 자체가 좀 취향이 아니라서요.
포영간파
거리를 못 쟀네. 아무튼 간에 좀 이렇게 야부리를 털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거 터지고 레일라 방어막 믿어요. 왕.
징벌의 빛.
어, 레이저 궁을 쓸 필요가 없어요, 저한테는. 대충 방어 깎아주면은 마무리죠. 그죠? 사실 제가 보호막보다는 치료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치치를 다 키워놓은 건데, 이 레일라가 이런 파티에 쓰기 좋더라고요. 어. 지금 레일라가 천암 사셋인데 천암 자체가 레일라를 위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천암 세트에 맞춰서 좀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, 그런 게 좀 있네요. 저기는 워프 타는 게 더 빨라요. 그래서 워프 타주고요. 레일라는 그래서 저는 잘 쓰고 있는데, 음, 뭐 레일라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뭐, 어, 다른 애 쓰고 있겠죠. 종려나. <laughs> 종려가 특히 많이 언급되는 이유가, 예, 종려는 방어막의 존엄이잖아요.
차가운 별.
아직도 어떻게 해도 그 종려만큼의 어떤 포텐셜을 내는 캐릭터가 많이 없을 거예요. 반각도 해주고, 반각이 아니라 내성각? 어. 종려가 일단 방어막 깔면서 내성도 깎아주고, 방어마력은 또 엄청나게 단단하고, 궁극기도 세고, 만능이잖아요. 예. 평타도 좀 빠르다 보니까 이제 그 사도들 잡을 때 쓰고, 뭐 주문을 곁들인다든지 베넷을 곁들인다든지 해서 좀 이제 속성 공격을 하고 다니는 종려도 있죠. 관홍창 끼고.
참 여러모로 종려는 만능이라서, 예, 종려 가챠 때는 웬만하면 종려를 뽑으세요 하고 저는 추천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. 바위 속성이란 거 제외하고는 아주 완벽한 캐릭터죠. 하필이면 바위인 게 문제이긴 한데 그건 넘어가고, 사실 바위라는 점도 그 바위 이 세트 생각하면은 꽤 괜찮아요.
별과 신 오늘의 의뢰.
어. 종려 기둥에서 나오는 그 데미지 타격이 이제 결정 반응을 일으키니까요. 결정으로도 보호막이 유지가 되고, 그리고 자체 보호막도 성능이 좋고, 일단 보호막이 이중이면은 웬만하면 안 뚫린다고 봐야죠. 잡담하는 사이에 일 회 끝났고요. 이제 이벤트 진행하러 가면 되겠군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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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제 전용 비경을 이용하는 이벤트가 시작이 되네요. 뭐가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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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플랫포머 게임. 음. 멀미하는 사람들은 절대 못한다는 플랫포머 게임이죠. 지인 중에 진짜 쓰리디 멀미 엄청 심한 사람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원신 끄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참 그 시기 하네요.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죠. 사실 그 사람이 떠나는 게 맞지. 근데 이게 뭐야? 구상, 제압석 디펜스, 뭐야 이게? 아, 이번에는 그거요? 그 종합, 종합 게임이야 이거? <laughs> 도대체가. 어, 그래요. 구상 공유는 인터넷 창이 열리고요. 보상 미리 보기. 사, 사용자 설정 비경 보상이 있다고? 아, 이건 하고 싶지 않네요. 제가 원래 이런 거에서 좀 다른 사람의 손길을 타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게 뭐야 근데? 삼십이 기 처치, 제압석 디펜스, 적이 존재하고. 아, 갑시다 일단. 아, 음, 음. 체험 캐릭터로 모든 캐릭터가 들어가는 이벤트? 오, 좀 신기하네요. 이거 그러면 뭐 해야 되지 지금? 음?
잠깐만요. 와, 진짜 캐릭터 풀을 모두 제공하는 묻힌 이벤트네요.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모두 준비해봤어. 레벨 일이네요. 근데 문제는 어, 이 캐릭터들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내 거 씁시다. 일단은. 이벤트 자체가 지금 이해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어... 일단 내 걸 써볼게요. 네, 원래 파티 세팅으로 한번 가볼게요. 디펜스라서 내가 직접 데미지를 입히진 못할 걸로 보이긴 하는데, 상자가 있다? 신공코인 백, 정보 보기, 물, 물. 이게 뭘까? 디펜스 기관 레벨업? 처치한 자국. 저기 두 개에서 나오는 것 같죠? 어, 이렇게 나오고 여기로 이렇게 나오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원신판 use map 세팅이다라고 보면 되는 건가? use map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레벨업? 공속이 이십 증가? 몰빵해봐. <laughs> 활성화. 음, 이런 식이구나. 돈이 들어왔네요. 그리고 음, 잘 알았고, 일단은 네, 어떻게 할지 지금 감이 다 잡혔고요. 바로 한번 해보죠. 발사! 뭐 어렵지 않네요. 아직까지는 말이지. 이제 막 이상한 애들 나오기 시작하면 답도 없고. 아, 어디가! 어디가! 렐라가 살렸다. 히히. <laughs> 그래요. 잘 가시고. 강화를 또 해야겠네요. 강화하는 동안에는 화면이 멈추나 본데, 잠깐만요. 여기 얼음 하나 놓을까? 됐어. 내가 움직이는 포탑이기 때문에 딱히.
방해하지 마세요.
하. 오, 안 오는데. 얼어, 이 자식아. 잘가. 자,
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
치킨노 시고토와.
차가운 별.
아! 아! 얼음을 묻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묻히는 걸로 하고. 하! 물기둥 뭐 하는 거야 너네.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말렙 찍었나 방금? 어, 찍었네. 여기 물 하나 더 놔야겠다 야. 핫. 아, 얘 왜 안 맞아? 핫. 아, 이거 그냥 물 데려올 걸 그랬다 야. 그럼 데려올 만한 물 속성이 누구 있지? 모나! 모나를 데려왔어야 했네 이거. 음, 모나를 데려왔어야 했구만 이거는. 음, 좋아요. 모나 딱 데려왔으면 아주 완벽했을 것 같은 느낌. 어허, 저 친구는 안 오는 친구 같은데. 잠깐만, 안 오는 친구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여기 불 나와봐. 자, 이동 포탑 나가신다.
사부의 창수를
사부의 창수를 여기 써야겠니?
모두를
렐라를 쓰려고 그랬는데, 네, 지금 여의치 않았네요. 응, 뒤에서도 헤드샷 맞출 수 있어. <laughs> 고통받아라, 더러운 놈아. 핫, 자. 근데 그 제압석 피가 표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잘 가시고. 제압석 피가 표시가 안 되는 것 같던데 방금 보니까. 음, 조금 그 시기 하고요. 사부의 창수를 나오면 채워주나? <clears throat> 궁극기 게이지 안 채워주면 살짝 슬플 것 같은데. 음.
뭐 됐네요. 이거는 열여섯 시간 후. 그럼 다 된 건가 지금은? 보상 미리 보기. 좀 가볍게 즐기라고 좀 심심하지 말라고 내준 것 같고, 아무래도 이걸로 오늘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. 돌아갈까요? 레진이 또 애매하게 남았는데 뭐 그냥 저녁에, 아까도 말했지만 저녁에 털면 되고. 음. 자, 그럼 마무리나 합시다. 어, 할 것도 없다 야. <laughs> 할 거 없으니까 마무리나 합시다. 진짜 할 거 없나? 음, 그래요. 다 했네요. 예, 지금까지 샤를이었고요. 어, 뭐 딱히 할 것도 없으니까 영상 십구 분째 흘러가고 있는데, 예, 빠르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이만, 그럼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오늘의 추천 메뉴는 스테이크입니다. 어서 오세요.